아, 외로운 둘리는 귀여운 아기 공룡. 허이, 허이, 둘리는 저는냥 내 친구. 자, 이거 뭐 제이스 한번 가보자. 그렇지, 지금 이 타이밍 갱홍 좋아. 그냥 갖다 박아, 그냥 갖다 박아, 박아. Good. 음. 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낭비할 시간이 없어.
당했습니다.
아니 핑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미안해. 아이씨. 아유, 내 새끼들. 엄마가 미안해. 어, 어, 어. 어, 십 년아. 누구야? 쏴봐. 저기 있네.
아, 봤음?
컷!
오!
뒤질라고. 눈 또 뭐야? 어, 어, 왜 이래?
저기는 딴 팀임.
어. 어? 얘들 수류탄으로 막
나이스. 숨기는 것까지 완벽했다, 진짜.
놀랬지?
그냥 보여주지 마, 아예. 우측도 한번 봐주고. 왼쪽으로 도는 거 어떤? 되는 거리긴 해, 물리적으로. 왼쪽, 왼쪽, 왼쪽 바위. 왼쪽 바위 한 명. 와.
컷!
컷!
얘들 누구 보고 있었는데?
그러네.
정면, 왼쪽.
어. 좀 애매해서.
어, 아니, 예술인데? 왼쪽. 한 대만, 한 대만 맞춰봐, 한 대만. 어, 걔네야, 나 죽인 애들이.
근데 누구 보고 있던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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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해지로 살아본 롤갤러 진해인 서포트. 진해야 같이 롤 할래? 누구야? 탑. 나랑 디코 기역기역. 그런 거 안 해요. 그럼 롤 보고 go. 극혐이네 진짜. 어? 아유 씨. 혜인이 오빠랑 두오 할까? 에이 나랑 할 거야. 혜인님 여자임. 채팅 진짜 조찐따들 같네. 키읔키읔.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우리같이 게임하는 사람들은 여자랑 말해볼 그런 기회도 잘 없고, 이 게임 안에서 이제 롤 보이스로 음? 그렇게라도 말하는 게 그게 우리들 유흥이야. 응? 그 인싸들 저기 금, 금요일 불금 해가지고 뭐 클럽 가서 막 하고 막 응? 놀고 막 술 마시고 그러는 게 걔들 유흥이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게 우리들 유흥거리야. 우리들 인생에서 최대한 문란하게 노는 게 이 정도입니다. 내가 미드를 가면 정글이 역겹고, 정글을 가면 미드가 역겹고, mid top 듀오를 하면은 봇이 역겹고, 그냥 내 분신을 만들어서 미드 정글 보내고 싶다니까. 응?
근데 분신 만들었으면 육억 잃은 거잖아.
진짜 좀 마음이 아픈 사람은 뭐 블루를 먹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어, 그렇게 오지. 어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쩌다 보니까 응? 에라이 죽어 그냥. 헛! 이거 잘 잡으면은 바론도 아유 씨. 어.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맞았나? 컷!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육팔공. 이거 안 가면 남자가 아니지! 컷! 역시 돈신.
적이 전장
그렇지. 어떻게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와드가 없어가지고 장구 치기가 좀 에라이.
제압되었습니다.
컷!
학살 중입니다.
돈신! 이렇게 그 숨이 턱 막히는, 응?
와, 존나 많다. 이거 못 싸운다. 다들 그냥 북캠 안으로 뛰어요. 답 없어.
답이 없으면 그게 더 좋지. 아유 씨. 네. 문 닫고 갈게요. 예! 병신 새끼.
어허.
훈련소 안 갔다 왔나? 응? 은폐, 엄폐. 기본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. 호호. 아, 맞다. 나 사 하나, 아니, 그니까 사 이 일인데.
진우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선생님 탄 모아서 엿 바꿔 드시나요?
나, 나 이영이.
그니까 사 이 일인데, 이거 하나 줘야겠다.
어, 뭐야? 어? 아니, 잠깐만.
왜? 오! 오! 아, 나 쏘. 오랜만에 그, 위닝, 한번? 위닝 한 따까리. 소, 손흥민 키우기. 소, 손흥민 키우기. 이, 어? 진짜 그, 방송을 딱, 그, 어? 즐겁게 보고, 음? 이제 내일부터 또, 그 월요일 인생을 또, 어? 살아가는 그런, 그, 아주 바르게 된 삶을 사는 그 인싸들은 축구 게임 한다 하면은, 캬, 어? 손흥민은 인정이지. 막, 드록바, 토레스 막 이러면서 쫙 이렇게, 어?
경매장 사기꾼님 쿠키 열 개 감.
하는데, 축구 게임 안 해본, 응?
좀 전에 탈론도 못
남들 다 피씨방에서 막 피파 할 때 그 막 던전앤파이터 이런 거 하던 우리, 응? 아주 그, 그런 친구들이, 응? 위닝 일레븐 한다니까 또 눈을 뒤집고 경기를 일으키네. 응? 그냥 하지 마 쌍년아 하는데 너는 진짜, 응? 너는 진짜였구나. 그 피씨방에서 던파했구나 너. 파오케도 했지? 스피커 존나 시끄럽게 틀어놓고 하다가 옆에서 그, 어? 뒤에서 일진이 조용히 좀 해 이 새끼야 하면서 그 뒤통수도 한 대 맞아봤고, 응? 그래서 마음속으로 이제 그, 어? 그 뭐야 직원 하는 상상도 했고, 그지? 음, 뭐, 뭐, 살 하는 뭐 그런 상상도 하고, 그지? 고도야로, 응? 남각, 응? 하는 상상 다 했지? 응. 상상을 했구나. 내가. 근데 그 보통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카페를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이스티 하나를 시켜요. 그 알바생이 그날 좀 처음 본 알바생이었어요. 그러니까 항상 가면 있던 알바생이 아니라 약간 땜빵 같은 느낌의, 어 근데 여자였어. 그래가지고 어, 네 하더니 이제 만들어가지고 딱 주는데, 아니 보통 아 이게 이제 저기 아이스티고 이게 아메리카노예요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지. 요런 식으로 뚜껑에 아이스티라고 적고 그 뒤에 스마일까지는 안 해주지 않아요? 다 해주는 거는 여기 아이스티까지야. 요 뒤에 이 불순한 이 뭐냐고.
곤살로문과이님 쿠키.
요새 반지는 백금이 좋은가? 그 로즈 골드? 요새는 반지 뭘로들 많이?
손자 이름 정함.
저 카페 알바는데 스마일까지는 안 해줘요.
맹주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이거 봐. 아니 나도 알아. 이 아이스티까지는 누구나 다 해줄 수 있다는 거.
그거 안에 있던 털수북한 남자 점장이 일일이 쓰는 거예요.
근데 이 뒤에 이 스마일 이거는 이거는 보통 안 해주지 않나? 이, 이 이거 내가 혼자 그 그거 하는 거 아니잖아. 너무 오버하시는 거 아니에요. 이 뒤에 스마일이 있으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응? 아니 이게 없었으면 나도 이렇게까지는 안 하지. 나가, 응? 진짜 관심 있었으면 번호를 써주겠지. 그러면은 좀 없어 보이잖아요. 응? 여자가 좀 저렴해 보이잖아. 어, 이 남자가 먼저 이렇게 그 물어보는 구도가 나와야 이게 안정적인 그런 맛이 있는데, 여자가 먼저 번호 써서 여기 음? 뭐 콜걸도 아니고, 음? 그, 그, 그런 게 어딨어요.
서비스직이 서비스에 최선을 다한 것뿐인데.
음? 없어 보이잖아. 서비스직이 이런 서비스를 안 해준다니까.
써준 게 아닐까요? 였다가 주문받.
오히려 절대 안 해줍니다. 이런 거는. 나 같은 사람이 오해를 하고 그 다음날에 꽃다발 가지고 고백하러 오면 어떡할 거야.
쓰리 업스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좋으면 하트 그렸겠지 무자식아.
그런 어? 이상한 새끼들도 있는데, 응?
근데 나는 달라. 이, 이 뒤에 스마일 있잖아요. 응? 카페 현직 그건데 비호감한테 저런 거 안 하기만 함. 그니까 내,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. 이게 최소한의 나한테 인간적인 호감은 있으니까 이걸 해주는 거 아니야.
무자식.
아, 이거에 대해서 그 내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도출되기 전까지 게임 안 합니다.
그니까 그, 그 게임.
이 그 뭐야 결과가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오기 전까지 게임 안 해.
이영신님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 무자식들아 그냥 공감하라고 키키으.
내일 오만 원치 시키고 카드 서명란에 번호 적읍시다.
그러면은 힘들잖아. 응? 나 그럴 재력은 있지만 하지 않는다. 왜? 그녀가 힘드니까. 제일 만들기 쉬운 아메리카노. 그 이상 그 이하 하지 않는다. 응? 그 이거는 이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안녕 잘 지내니 귀엽던
내 스타일 아니야!
나는 내용의 애니 추천해달라잖아.
<clears throat> 근데 솔직히 가치키 나도 알아요. 어? 나 나한테 그 뭐야, 음? 그 그린 시그널 보낸 거. 근데 근데 별로 내 스타일 아니더라. 내가 내가 찬 거다.
형 쿠키 열 개 감사합니다.
응?
혼자 별걸 다 하시네요.
요즘 분식집을 안 하셔서 연애 시뮬레이션이 잘 안 되시는 것 같네.
내가 헤어지자고 한 거다. 음, 음, 음. 그쵸. 음. 어, 음. 눈이 내리던 어느 날 그곳 입술로 널 사랑한다고 안녕이라 말을 하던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갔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